보세요. 어떻게 됐냐면 여기 목덜미 뒷부분을 물결무늬를 떴어요. 세 줄밖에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좀 일찍 여기를 뜨기 시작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쵸? 이거는 샘플 다음에 다시 뜨게 되면 수정하기로 하고요. 이거는 여섯 코를 줄여줬어요. 경사, 경사로 여섯 코를 줄여, 줄여줬고 여기도 여섯 코를 줄여줬어요. 그러면 코바늘로 여섯 코를 경사에서 다시 잡아요. 그래서 이것을 오른, 왼쪽 어깨 쪽으로 연결을 시켜주고 왼쪽 어깨 쪽에서 쭉 떠내려가면 돼요. 밑으로. 목덜미는 지금 마감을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코를 막거나 아니면 어, 아니면 코를 막거나 아니면 이거를 같이 전체적으로 음, 한번 안으로 떠주는, 떠주면서 무늬를 넣을 수도 있긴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어, 음, 이쪽에 왔다가 다시 이쪽으로 갈 때 막아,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뒤에 줄인, 이게 뒤에 줄인 모습이에요. 여기도 그 코 잡아가지고 내려오면서 떠서 연결할 거예요. 보시면 <clears throat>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눠졌죠? 여기 왼쪽 어깨에서 허리로 내려가는 부위, 그리고 중간에 물결무늬 보이는 이게 목 뒷덜미 목 쪽 약간 약간 경사가 졌고요. 어, 더, 더 경사지게 더 많이 줄여서 뜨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오른쪽 어깨, 여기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코를, 코를 잡아서 어, 물결 무늬를 만들었는데, 음, 이, 이게 샘플이라서 그냥 뜨고 있지만 여기까지가 어, 물결 무늬가 요, 여기 같이 떠져서 내려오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허리 앞에 오른쪽 부분 배꼽까지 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